지금이 4시 56분. 저기 저 교통 표지판을 보면 여기 보면 일면에 막혀 있고 그 반대쪽으로는 이제 방사선 형태로 퍼져 있죠. 예, 영주역에 다 왔다는 얘기죠. 오늘 이제 영주를 잠깐 둘러보니까 제가 그동안 봤던 역사를 건설하고 있는 곳 영주역은 영주역을 기준으로 할 때 서쪽 출구고요. 동쪽 출구는 이미 근사하게 완공된 건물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동안 이제 영주에 대해서 좀 이렇게 좀 들여다본다 이런 생각을 가지를 못했기 때문에 반대편으로는 가볼 생각을 안 했던 건데, 근데 지금 뭐 오늘도 뭐 사실 여유 있게 그쪽을 들여다보고 뭐 이럴 만한 시간은 좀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냥 좀 편하게 거기 또 이제 다음으로 미루고요. 뭐 다음에 또 기회가 있겠죠 뭐. 이제 이렇게 한번 풍기 영주를 가볍게라도 발을 디뎠기 때문에 다음에는 훨씬 더 가볍게 접근할 수 있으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글쎄, 저쪽 지금 이렇게 본 바로는 이쪽보다는 저쪽 그 동쪽이 훨씬 더 활발하게 보이긴 하는데요. 과연 이제 어느 쪽이 정문인지는 좀 잘 모르겠네요. 헌스 매니저, 헌스 매니저, 특허출원 꽈배기, 전통 간식, 권실장, 참마 찹쌀 꽈배기, 뭐 이런 것도 있군요. 커피 냄새가 좋다. 아이고, 드디어 영주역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오늘은 이게 걷기를 뭐 이렇게 막 방대하게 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 근데 뭐 시간상 뭐 더 이상 어쩔 수가 없었어요. 뭐 정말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이 뭐 최선이었습니다. 지금 이 정도가. 영주역 입구 우회하세요. 이쪽으로 우회를 하라면 우회해야지 뭐. 아, 이 소백산도 언젠가 한번 등산을 해야 되는데. 지난번에 봤을 때는 저 역사가 저렇게 보이진 않았거든요. 아예 그냥 가려져 있었는데 이제 그 사이에 공사가 이제 어느 정도 된 거네요. 근데 여기도 뭐 이디야도 있고 뭐 그러긴 하지만 얼핏 봐서는 아까 저쪽 동쪽 출구가 뭐 공사가 다 돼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더 번화하게 보였습니다.
아까 봤던 건물도 이런 스타일 비슷했는데. 맞네? 여긴데? 아, 아까 봤던 데가 저 동쪽이 아니고 서쪽 여기 맞네. 저기 장우동. 이 건물 맞네. 아, 아까 지났던 데를 내가 서쪽이라고 착각하고 있었구나. 동쪽이네, 동쪽. 동쪽이. 예, 아, 이게 참. 예, 수정하겠습니다, 수정. 아, 지금까지 설명했던 거 다 수정. 아, 참나. <laughs> 맞네. 그럼 어떻게 된 거야? 그렇죠. 예, 그쪽이 서쪽 출구죠. 서쪽 출구. 동쪽 출구가 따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서쪽이죠. 예. 그러네. 아직 요 역앞 공사가 다 끝나진 않았으나, 예, 지난번에 왔던 데와 완전히 딴판이네요. 예, 이거 이제 근사한 역사를 지금 활용하고 있는 거죠. 아, 참나. 이렇게 하면 걱정하냐. 머리가 나쁘다고 밖에는. <laughs> 이상하다. 아닌데? 그럼 이쪽이 동쪽 출구인데? 아닌데? 서쪽 출구인데? 저쪽이 북쪽이니까 이쪽이 서쪽 맞죠? 서쪽 맞죠? 예, 서쪽 맞죠? 맞죠? 아이, 이렇게 머리가 나빠서요. 아, 젠장할. 네. 5시 1분이고요. 5시 10분에 부전 가는, 네, 무궁화호가 있고요. 네. 보시면, 네, 5시 2분에 청량리 무궁화호. 아, 저거 타면 좋은데. 5시 1분에 김천. 아, 이거 도착 시간이네. 출발 시간을 봐야지. 5시 10분 부전. 음.
네, 17시 21분. 네, 17시 21분. 네. 이쪽이 북쪽이니까 이쪽이 서구 맞죠? 아, 진짜 머리가 아프다. <laughs> 아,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냐? <laughs> 출발 안내. 6시 55분. 5시 21분 동대구 2번 4304. 네, 이상입니다.